하루 3분 일본어 49강 사과 오와비. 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하루 3분 일본어 에리입니다. 간단하고 유용한 단어와 문장으로 쉽게 말하는 일본어. 지금 시작합니다. 네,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수하거나 상대방에게 폐를 끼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본 사람은 특히 남에게 폐 끼치는 것을 상당히 실례라고 생각해요. 많이 사용하는 사과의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遅くなりました。ごめんなさい。大丈夫ですよ。すみません。私が悪かったです。いいえ。私のせいです。大丈夫です。ごめんなさい。죄송합니다。すみません。미안합니다。 사과의 표현인데요. 사과의 표현도 역시 격식을 갖춘 표현에서 편한 사이에서 나누는 말까지 다양합니다. すみません은 사과의 표현뿐 아니라 저기요, 실례합니다, 감사합니다 등 다양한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ごめんなさい보다 좀 더 격식을 갖춰야 한다면 申し訳ありません 이라고 하면 됩니다. 편한 사이에서는 ごめん 이라고 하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失礼しました는 직역하면은 실례했습니다 이지만 실생활에서는 사과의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상대방의 사과 인사를 받으면 大丈夫です 라고 대답합니다. 그럼 오늘 배운 본문 복습할게요. 遅くなりました。ごめんなさい。大丈夫ですよ。すみません。私が悪かったです。いいえ、私のせいです。大丈夫です。 더 많은 응용 표현과 회화를 배우고 싶다면 레전드 하루 3분 일본어를 참고해주세요. 내가 잘못했을 때 바로 인정하고 사과하면 상대방도 너그러워질 거예요. 상황에 알맞게 격식을 맞춰서 표현해보세요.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うなら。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